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어제 하루 코로나19 신규 환자는 3,309명으로 월요일 발표 기준으로는 처음으로 3,000명을 넘으며 역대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위중증 환자는 전날보다 18명 줄었지만 5일 연속 600명을 웃돌고 있습니다. 코로나19의 새로운 변이 오미크론이 세계 여러 국가로 확산돼 최소 14개국에서 발견됐습니다. 아프리카와 유럽, 북미와 아시아, 호주 등 거의 모든 대륙에서 확인됐습니다. 코로나19 새 변이 오미크론의 전파력이 델타 변이보다 6배 높을 가능성이 있다는 추정이 미국과 영국 등 일부 과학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파우치 미 전염병 연구소장은 오미크론의 전염성과 심각성 등의 특성을 파악하는 데 2주 이상이 걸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정부는 코로나19 상황이 우리의 일상 회복을 예상보다 빨리 위협하고 있다며 적극적인 추가 접종이 가장 중요한 방역 조치라고 강조했습니다. 정부는 앞서 어제 0시부터 남아공 등 아프리카 8개국 입국자 중 단기 체류 외국인의 입국을 금지했습니다. 정부는 오늘 대통령 주재로 특별방역 점검회의를 열고 향후 방역 대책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할 방침입니다. 새 변이 등장과 높은 병상 가동률 등으로 위기에 몰린 단계적 일상회복 기조에 큰 변화가 있을지 주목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29일 사이언스 투데이입니다. 전 세계 곳곳에서 코로나19 새로운 변이 오미크론이 확인되면서 비상이 걸렸습니다. 앤서니 파우치 미국 국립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장은 오미크론의 확산은 기정사실이라고 말했습니다. 보도에 김선희 기자입니다.
전 세계 곳곳에서 새로운 변이바이러스 오미크론 감염이 속속 확인되고 있습니다. 호주에서 남아프리카 공화국 여행을 다녀온 무증상자 2명도 감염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영국, 이탈리아, 오스트리아, 벨기에, 이스라엘, 홍콩에 이어 감염 나라가 또 늘어난 겁니다. 이스라엘은 현재 7건의 의심 사례가 있는데 이 가운데 3명은 해외여행을 하지 않아 2차 감염 가능성도 대두되고 있습니다. 독일과 네덜란드, 체코 등지에서도 오미크론 의심 환자가 나온 상태입니다. 네덜란드는 암스테르담 공항에 도착한 남아프리카발 여객기 2대에서 61명의 승객이 코로나 양성 판정을 받으며 변이바이러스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Yes, the 61 passengers all got into isolation. And most of them are in a hotel at the moment near Schiphol, and a few of them went home to go in isolation over there.
미국의 전염병 권위자인 앤서니 파우치 국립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 소장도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미국에서 아직 발견되진 않았지만 이 정도 전파력을 갖춘 바이러스라면 미국에서 확산하는 것은 기정사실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미크론의 진원지로 지목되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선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각 27일 신규 확진자 수는 3,200여 명으로 두 달여 만에 최고치를 보였습니다.
Even it was just last week where they checked stats, then they realized that so many students are affected by COVID-19 at main campus. So which led to postponement of tests and exams.
신규 확진자 중에 오미크론 감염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현지 과학자들 사이에서는 90%가 오미크론에 의한 것이라는 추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미크론의 증상이 비교적 가볍다는 얘기도 나오지만 불확실한 데다 무서운 속도로 확산하고 있어 전 세계의 불안감은 커지고 있습니다. YTN 김선입니다.
캐나다 정부는 자국민 2명에게서 코로나19 새 변이인 오미크론 첫 감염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북미 대륙에서 오미크론이 발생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캐나다 보건당국은 온타리오주에서 2명이 오미크론에 감염돼 격리 중에 있다면서 이들의 접촉자를 추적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들 2명은 최근 오미크론이 퍼지고 있는 아프리카의 서부 나이지리아를 여행하고 돌아온 것으로 확인됐다고 AFP 통신이 전했습니다. 이로써 오미크론 감염이 확인된 국가는 남아공, 보츠와나, 영국, 독일, 이탈리아, 체코, 오스트리아, 벨기에, 호주, 이스라엘, 홍콩, 네덜란드, 덴마크, 캐나다까지 모두 14개국입니다. 코로나19 새 변이 오미크론이 확산하면서 유럽 등 각국은 방역 고삐를 단단히 죄기 시작했습니다. 네덜란드는 부분 봉쇄에 들어갔고 영국은 다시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했으며 이스라엘은 2주 동안 외국인 입국을 금지시켰습니다. 이종수 기자입니다.
네덜란드에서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입국한 뒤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승객 가운데 1차로 13명의 오미크론 감염자가 확인됐습니다.
Inmiddels is bij 13 van de 61 geteste mensen is vastkomen te staan dat het gaat over de Omicron variant.
네덜란드 보건당국은 오미크론 감염자가 추가로 발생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적신호가 켜진 네덜란드는 즉각 부분 봉쇄에 들어갔습니다. 3주 동안 오후 5시부터 카페, 미술관, 극장 등을 닫는 야간 통금을 도입했습니다. 슈퍼마켓과 약국도 저녁 8시부터는 영업을 금지합니다. 13살 이상은 집에서 4명까지만 모일 수 있고 재택근무도 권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미크론이 이미 퍼졌을 것으로 본 영국 정부도 다시 의무적으로 마스크를 쓰도록 했습니다.
So I do think people will take this more seriously, and I think that will apply to public transport. It will apply in shops.
영국 정부는 모든 입국자 대상 유전자 증폭 검사도 의무화하고 음성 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격리시키기로 했습니다. 오미크론 확진자가 발생한 독일 정부는 방역 규정을 지키고 사회적 접촉을 최소화하지 않으면 휴교와 전면 봉쇄가 불가피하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오미크론 차단을 위해 2주간 외국인 입국을 전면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또 사생활 침해 논란을 일으켰던 전화 추적 시스템도 재가동했습니다. 여행 금지 대상 아프리카 국가도 50개국으로 확대하는 등 신속하게 방역 강화에 나섰습니다. YTN 이종수입니다.
스위스 국민이 면역 증명서인 백신 패스 도입을 포함한 정부의 코로나19 관련 방역 조처를 확고하게 지지했습니다. 스위스 연방정부의 백신 패스 관련 법이 현지 시간 28일 실시된 국민투표에서 62.01%의 찬성을 얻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번에 국민투표에 붙여진 법은 백신 접종했거나 음성 판정을 받은 사람, 감염됐다 회복한 사람에게 발급하는 백신 패스 도입과 팬데믹으로 피해를 본 국민에 대한 경제 지원 확대 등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네, 중국도 전파력이 빠른 오미크론 변이바이러스 출현에 우려하고 있지만 중국에 미치는 파장은 크지 않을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은 지금도 사실상 국경을 걸어 잠근 채 고강도 방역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우선 백신 접종률을 높이는 게 중요하다는 입장입니다. 베이징에서 강성욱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중국의 호흡기 분야 전문가인 중난산 공정원 원사는 오미크론 변이에 대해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仅 仅用了一个多月 的时间，就初步的遏制了疫情蔓 延的势头。
돌연변이가 많아 코로나19의 대유행을 통제하는 데 많은 도전을 가져왔다는 겁니다. 중난산 원사는 또 오미크론 변이에 대한 정보가 아직 충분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이 때문에 우선은 백신 접종이 코로나19를 막는 데 확실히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중 원사는 중국의 방역 정책이 고비를 맞을 때마다 방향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온 권위자입니다. 중국의 다른 전문가인 장원웅 박사는 오미크론 변이가 자국에 큰 영향을 주지 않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신속한 대응과 제로 코로나 정책 때문에 변이가 새로 발생해도 대응이 가능하다는 주장입니다. 중국은 이미 아프리카뿐 아니라 모든 국제선 항공편의 98%를 지난해부터 운행 중단한 상태입니다.
采用我们的这样的双班同时上岗的这样的方式，来最大限度满足旅客的需 求，同时这样的毛毯来为他们尽可 能的提供相关的。
코로나19 이전 대비 단 2%만 허용함으로써 사실상 국경을 걸어 잠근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那这样的一场降雪呢，根据天津市气象局的这样的一个 预警，天津滨海国际机场候机楼的这样的 一些画面。
여기다 모든 입국자를 3주간 지정시설에 격리해놓고 3, 4일에 한 번씩 핵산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那其实呢，我们能够透过画面可以看到，在这样。
각국이 오미크론 유입을 막기 위해 도입한 대책보다 더 강력한 조치를 이미 시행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오미크론의 위험성이 충분히 규명되지 않아 중국도 정책을 변경할 가능성은 남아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YTN 강성웅입니다.
EU 유럽위원회 우르줄라 폰데어라이엔 집행위원장은 세계는 시간과 싸움을 하고 있다며 과학자들이 오미크론을 분석할 시간을 확보해줘야 한다고 호소했습니다. 폰데어라이엔 위원장은 백신 제조사들이 변이에 관해 충분히 이해할 때까지 2, 3주가 필요하다면서 그 사이 조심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오미크론이 델타 등과 비교해 전염력이 더 강한지 중증을 초래할 위험이 더 큰지 등은 명확히 드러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네, 앤서니 파우치 소장도 코로나19 새 변이 바이러스인 오미크론의 전염성과 심각성, 특징 등 확실한 정보를 얻기까지 어림잡아 2주 이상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파우치 소장은 현지 시간 28일 코로나19 대응팀과 함께 백악관에서 조 바이든 대통령에게 오미크론 변이에 대해 보고하는 자리에서 이같이 내다봤다고 백악관이 홈페이지를 통해 밝혔습니다. 또 현존하는 백신이 심각한 코로나19 사례에 대해서도 일정 정도 보호를 제공한다면서 백신 추가 접종이 이용 가능한 가장 강력한 코로나19 보호 대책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네, 과학계 일각에서는 코로나19 새 변이 오미크론의 전파력이 델타 변이의 6배까지 높을 가능성이 있다는 추정이 나왔습니다. 감염학자이자 미국 과학자연맹 선임연구원인 에릭 딩은 현지 시간 26일 트위터를 통해서 오미크론이 델타보다 500%까지 감염력이 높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영국 일간 파이낸셜 타임스는 국제 인플루엔자 정보 공유기구와 남아공 국가보건검진기관 데이터를 분석한 그래프를 인용하면서 오미크론이 진원인 남아프리카에서 기존 델타와 베타 변이보다 가파른 속도로 확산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해당 그래프에 따르면 신규 확진 사례에서 오미크론이 차지하는 비율이 90%까지 올라가는데 약 20일이 걸렸지만 델타 변이는 이 수준에 도달하는데 100일이 걸렸습니다.
네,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 오미크론이 백신 접종률이 낮은 남아프리카에 등장하면서 선진국들의 백신 독점의 비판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백신 소외가 계속된다면 또 다른 변이가 연이어 등장해서 세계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보도에 이승배 기자입니다.
남아프리카에서 첫 확인된 이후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은 변이 바이러스 오미크론. 백신 접종률이 낮은 남아프리카에서 등장하면서 백신 불평등 문제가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개도국들이 백신 부족으로 면역을 갖지 못하면 변이 바이러스가 계속 등장할 것이란 지적입니다.
We've got to realize that our failure to vaccinate the rest of the world is not only causing deaths in Africa and Asia, Latin America and other parts of the world, but is going to come back to haunt us.
전문가들도 비슷한 의견을 내놨습니다. 세계 백신 면역연합 세스 버클리 최고 경영자는 부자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사람을 보호해야 변이 바이러스를 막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영국 의학계 전문가도 변이 바이러스 사태는 백신 불평등의 결과라며 부자나라의 백신 독점 부작용은 우리에게 돌아올 것이라고 꼬집었습니다. 실제로 인도에서 처음 확인된 델타 변이는 최악의 확산세를 겪으면서 급속하게 세력을 키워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오미크론이 등장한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백신 접종 완료율은 23%로 전 세계 접종 완료율 42%의 절반 수준입니다. 현재 우려를 낳고 있는 아프리카 대륙의 백신 접종 완료율은 7%에 불과합니다. 뉴욕타임즈는 서방 국가들의 백신 비축이 이번 사태를 불러왔다고 지적하면서 백신 공급뿐 아니라 냉동시설 등 시스템 구축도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실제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많은 백신을 보유하고 있지만 기피 현상으로 맞지 않았고 시스템도 미비해 제때 접종하지 못했습니다. YTN 이승배입니다.
코로나19 신규 환자가 3,309명으로 전날보다 619명 줄었습니다. 검사 건수가 적은 주말 영향이 반영돼 주춤하긴 했지만 월요일 발표 기준으로는 첫 3,000명대로 역대 최다 규모입니다. 주 초반 환자가 줄다가 중반 이후 증가하는 양상이 반복되고 있는 만큼 앞으로 추이를 주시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지역 발생은 3,286명으로 수도권에서만 2,524명이 확진돼 국내 환자의 76.8%를 차지했습니다.
비수도권 비중은 23.2%로 부산과 대구, 경남 등의 환자가 집중됐습니다. 위중증 환자는 전날보다 18명 줄어 629명이지만 5일째 600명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관련 사망자는 32명이 늘어 누적 3,580명입니다. 백신 접종 현황은 1차 신규 접종자는 900여 명 늘었고 접종을 모두 마친 사람은 1,700여 명 늘었습니다. 이에 따라 백신 접종률은 1차 82.8%, 접종 완료가 79.7%입니다. 추가 접종을 받은 사람은 2,500여 명으로 누적 280만 명을 넘었습니다. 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줄지 않는 가운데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 공포까지 더해지면서 방역은 말 그대로 비상입니다. 이런 가운데 정부는 오늘 문재인 대통령 주재로 특별방역 점검회의를 열고 방역 강화 여부를 논의합니다. 보도에 홍선기 기자입니다.
코로나19 확산세는 주말 효과도 사라진 채 좀처럼 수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게다가 새 변이 바이러스 오미크론 출현 소식에 위기감은 더 높아지는 모습입니다. 상황이 심상치 않자 문재인 대통령이 넉 달 만에 다시 특별 방역 점검 회의를 주재하고 대책 마련을 논의합니다. 청와대는 이번 회의가 4주가 지난 단계적 일상회복 시행을 평가하는 자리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치료 체계와 백신 추가 접종은 물론 방역 상황을 점검하고 대책을 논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가장 주목되는 부분은 역시 단계적 일상회복 4주 만에 다시 방역 조치를 강화할지 여부입니다. 정부는 이미 지난주부터 방역 강화 필요성을 제기해왔습니다.
단계적 일상 회복을 지탱해 줄 만큼 현재 의료 대응 체계가 갖추어져 있는지, 그리고 개선한다면 무엇을 먼저 보완해야 할지에 대한 논의도 중요할 것입니다.
원래 지난 26일 중대본에서 방역 조치를 일부 강화하는 쪽으로 확정해 발표할 계획이었지만 자영업자와 소상공인 등의 반대 목소리로 연기됐습니다. 방역당국은 영업시간 제한보다는 방역 패스 적용 범위를 확대하는 방안을 유력하게 검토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정부는 특별 방역 점검 회의를 마친 뒤에 관계부처 합동 브리핑을 열고 방역 조치 강화 여부 등을 포함한 회의 결과를 발표할 계획입니다. YTN 홍선기입니다.
네, 새로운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인 오미크론이 우리의 현자 PCR 검사에서는 검출되지 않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정부는 오미크론의 유입을 막기 위해서 남아공 등 8개 나라에 이어서 방역 강화 대상국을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신현준 기자입니다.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의 3차원 영상입니다. 사람 몸에 침투할 때 사용하는 스파이크 단백질에 돌연변이 유전자가 32개나 있어 델타 변이보다 2배가 많습니다. 돌연변이가 많으면 우리 몸에 침투하기가 쉬워 전파력이 더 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존 백신에 대한 저항력도 아마 델타 변이보다 더 높을 가능성이 높아서 늦은 봄 또는 여름의 유행은 오미크론의 유행이 국내에서도 발생하게 될 것 같습니다.
문제는 우리의 PCR 검사론 오미크론을 검출해낼 수가 없다는 겁니다. 현재 보급된 PCR은 기존의 알파와 베타, 감마, 델타 이 네 가지 변이만 검출 가능합니다. PCR 대신 전장이나 타깃 유전체 분석을 해야 하는데 바이러스 양도 많아야 하고 시간도 사흘에서 닷새로 오래 걸립니다. 지난 5주간 아프리카에서 입국한 확진자 22명 가운데 8명은 바이러스 양이 적어 오미크론 분석에 실패했습니다. 방역당국은 오미크론 검출이 가능한 새로운 PCR 검사법을 개발해 보급하기로 했습니다.
우리나라는 해외에서 굉장히 또 자유롭게 들어오고 외국인 근로자들이 많이 들어오시잖아요. 최대한 초기에 저희가 방어를 해야죠. 들어와 있을 확률이 높다고 생각이 들고요.
정부는 또 아프리카 외에 유럽과 홍콩 등에서도 오미크론 변이 사례가 확인됨에 따라 방역 강화 대상국을 8개 나라에서 추가로 확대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YTN 신현주입니다.
네, 오미크론 변이는 아직 국내에서 확인되지 않았지만 국내 방역 환경에 영향을 줄 중대 변수로 꼽히고 있습니다. 기존 백신을 무력화시킬 수 있다는 관측도 있는 만큼 우려가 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현재 백신으로 예방이 가능한 건지 김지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50여 개 돌연변이를 지닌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돌연변이가 많으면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침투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전염성도 더 강할 걸로 보입니다. 실제로 변이 등장 2주 만에 전 세계로 빠르게 번지면서 전파력이 상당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WHO의 긴급회의 등을 통해서 파악되는 정보들을 좀 분석해보고 그 영향들을 지켜볼 예정입니다.
문제는 지금의 백신으로 오미크론 변이를 예방할 수 있는지 여부입니다. 기존 백신들은 최초 바이러스 특징을 토대로 개발됐기 때문입니다. 오미크론은 전파력이 센 알파 변이와 백신 저항력이 큰 베타 변이의 특성을 모두 갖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전문가들은 델타 변이 사례를 토대로 백신의 효과가 더 낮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델타 변이의 예를 들면 원래 코로나 바이러스에 비해서 백신의 효과가 대략 한 20%가량 떨어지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아마 적어도 1, 20%가량은 기존 백신에 대한 효과가 더 낮아지는 양상을 보이지 않을까.
국내 유행 상황이 심상치 않은 데다 돌파 감염이 잇따르는 점도 방역당국의 부담입니다.
다만 오미크론을 처음 보건당국에 알린 남아공 의사협회장은 환자 감염 증상에 대해 특이해도 강하게 나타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예전에도 다양한 변이가 생겼지만 큰 영향 없이 사라진 경우도 있는 만큼 차분하게 지켜봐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오미크론의 치명률과 백신 예방률을 분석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최소 2주. 세계 제약사들의 대응도 빨라지는 가운데 앞으로 2, 3주가 우리나라 방역의 중대 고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YTN 김지환입니다.
네, 일상으로 돌아가는 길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단계적 일상회복 시행 뒤 중증 환자가 증가했고 해외에서는 코로나19 새 변이인 오미크론의 발생으로 연일 시끄러운데요. 다가오는 겨울이 코로나19와 싸우는 마지막 겨울이 될 수 있도록 방역수칙을 더욱 철저히 지켜야겠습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